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고 세력이 움직이기 시작한 섹터에서 세력 매집 잘 돼 있고 재료 확실히 있는 종목 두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또 지수가 아침에 상승으로 시작해서 오후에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요즘처럼 지수가 안 좋을 때는 종목 선정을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스윙 투자를 할 것인가 단타를 할 것인가 꼭 정하고 매매해야 됩니다. 이 스윙 투자는 내년을 보고 분할 매수해 가면 됩니다. 그런데 스윙 투자로서는 지금 모든 개별 종목들이 바닥을 찍고 있고 신저가를 갱신하고 있으니까 절호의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내년에는 지수 상승 턴하면 큰 수익 얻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스윙 투자에서도 종목 선정을 잘 해야 됩니다. 일단 재료가 있어야 되고 좋은 종목이고 세력이 매집이 잘 된 종목을 선정해서 스윙 투자하면 아마 내년에는 큰 수익 얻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몇 배 아마 내년에는 급등 나올 겁니다. 그리고 단기 매매, 단타 매매를 하려면 무조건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거 20일선 위, 5일선 위에 있는 종목만 매매하면 됩니다. 역배열이든 정배열이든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단기 매매에서는 5일선하고 20일선 위에 있는 종목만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섹터에서 두 종목 알아볼 건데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기사 보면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종전이 임박했다고 하는데 아직도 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드론전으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 관련주가 요즘 상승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 드론 관련주는 성장성이 좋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전투기를 비판하고 드론 전쟁을 옹호했습니다. 사실상 전투기보다는 드론이 더 유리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 드론은 항공 배송도 수요가 급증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드론은 다방면으로 적용이 됩니다. 자율주행에도 드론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딥마인드, 육군하고 드론 전사 100만 명을 양성훈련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드론이 중요해졌습니다. 에이럭스 주가 급등, 전투기 쓸모없다. 전투기가 사실상 이 드론 전쟁이 훨씬 인명살상도 막을 수 있고, 그래서 드론은 앞으로 성장을 꾸준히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재료는 이제 확인하고 성장성이 좋겠구나 그렇게 생각만 하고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로지 차트만 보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 드론 관련주 이 종목들인데 이 종목들을 이제 차트만 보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드론 관련주 차트 보면서 설명드릴 테니까 차트는 많이 보면 볼수록 새로운 부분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차트는 수없이 많이 봐야 됩니다. 제가 이 드론 관련주는 한 달 전에 봤는데 한 달 전에 드론 관련주 영상도 한 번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일단 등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딥노이드가 상한가를 쳤습니다. 여기 보면 21선 밑으로 계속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5일선 돌파, 21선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역배열이라도 21선, 5일선 돌파하면 이런 종목을 매매해야 됩니다. 그리고 재료가 있으면 더더욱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제 상한가를 쳤으니까 일단 지켜만 보시기 바랍니다. 제이씨현 시스템은 제가 한 달 전에 여기쯤에서 유일하게 드론 사업부가 있는 종목이 제이씨현 시스템이라고 그랬습니다. 한 달 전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21선이 이제 돌아갑니다. 부담스러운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 보면 5일선 터치하고 또 오늘 또 5일선 터치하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 종목들을 매매하기에는 부담스럽고 이격이 크니까 일단 덜 오른 종목 두 종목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T3도 지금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배열 초기 국면입니다. 그런데 21선하고 이격이 있으니까 이제 지켜만 보시고 혹시 여기처럼 이렇게 눌림이 나오고 21선 돌파할 때 이때 매수 타임 잡으면 됩니다. 지금은 일단 지켜만 보시기 바랍니다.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여기에서 급등 나오고 내려오고 있지 않습니다. 이 얘기는 세력이 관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단기 매매로서 21선 돌파, 5일선 돌리는 거 보고 매매하면 됩니다. 오늘 지금 21선에 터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일 돌파해서 시작하면 매매하시면 됩니다. 어쩌면 여기 전고점 돌파할 가능성도 많습니다. 지금 보면 하방 경직성, 지금 세력들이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상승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지금 보면 여기에서 급등이 나오고 21선 터치하고 다시 상승했습니다. 제가 강조하는 거 21선 터치, 5일선 돌파, 그리고 상승을 했는데 이제 5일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5일선 정확하게 터치는 안 할 겁니다. 그러면 두 번 나누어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드론 관련주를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고 제이씨현, 딥마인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면서 매매하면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네온테크도 여기에서 급등하고 눌림 주고 다시 21선 돌파했습니다. 5일선 터치하고 있는데 21선이 아직 돌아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 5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5일선 이탈하면 손절했다가 다시 돌파할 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단타는 때에 따라서는 손절도 잘 해야 됩니다. 단타하면서 손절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손절 없는 단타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지수가 급락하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하락을 합니다. 그러면 때에 따라서는 손절도 해야 됩니다. 지금 5일선이 강하게 상승하고는 있는데 21선이 누워 있어서 조금 상승하고 눌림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냥 5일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발빠르게 매매 못하면 저점에 있는 종목 매매하시면 됩니다. 디티앤씨도 5일선 터치했습니다. 5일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21선이 돌아가지 않았으니까 눌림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 21선이 이제 돌아갑니다. 이렇게 추격 매수 할 필요 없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21선 터치합니다. 이때 5일선 돌파, 21선 터치, 이때 매수하면 됩니다. 이렇게 수익을 줍니다. 또 추격 매수하면 안 됩니다. 또 눌림이 나오고 결국에는 21선 이탈하고 다시 이렇게 돌파할 때 매수하면 됩니다. 지금도 21선이 돌아가지 않았으니까 단타 트레이딩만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단타 트레이딩을 못하면 지켜보고 있다가 눌림 나올 때 매매하시면 됩니다. 한컴위드도 지금 21선이 돌아갑니다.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추격 매수는 요즘처럼 장이 안 좋을 때는 무조건 손실날 확률이 높습니다. 결국에는 21선 터치하고 5일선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5일선 돌파하니까 수익을 줍니다. 21선 터치. 항상 21선, 5일선을 꼭 봐야 됩니다. 지금도 5일선 이탈했으니까 이제 21선에서 터치하고 지지 나오는가 보고 5일선 이렇게 돌파할 때 매수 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일단은 5일선 이탈했으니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휴니드를 보면 휴니드는 21선 올라탔다가 다시 이탈을 했습니다. 그런데 21선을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돌파할 때 이제 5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5일선 정확하게 터치 안 하니까 한 두 번 정도 나누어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항상 21선, 5일선만 보고 재료 너무나 염두에 두면 추격 매수하게 되니까 잊어버리고 오로지 차트만 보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퍼스텍은 21선 돌파 못했습니다. 그런데 5일선은 돌파했습니다. 이제 21선 돌파하는 것 보고 확인하고 매매하면 됩니다. 이 퍼스텍도 이렇게 보면 여기에서 올라가려다가 이렇게 급락이 나옵니다. 21선까지 이탈했다가 이렇게 512선, 21선 돌파합니다. 그러면 거의 수익 줍니다. 항상 이 512선, 21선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료가 있으면 더더욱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파이버 프로도 일단 21선 이탈했으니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두 종목을 추천드린다고 했는데 첫 번째가 코콤입니다. 코콤은 여기 한눈에 봐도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1선 터치, 21선 이탈했다가 돌파했다가 계속 흔들어 댔는데 이제는 21선 확실하게 돌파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5일선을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러면 돌파하는 것 보고 매매하면 됩니다. 일단 차트를 보고 그 재료를 보겠습니다. 61선도 돌아가고 정배열 초기 국면입니다. 지금 21선도 돌아가고 있으니까 관심 종목에 등록해놓고 5일선이 강하게 상승하고 있으니까 5일선 돌파할 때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가 에이럭스입니다. 에이럭스는 신규 종목인데 이렇게 계속 하락하고 있다가 5일선 돌파, 눌림, 다시 급등이 나오고 21선 근처 오고 5일선 돌파했습니다. 이제 5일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확실하게 5일선 돌파했으니까 5일선 매매하고 만약에 5일선을 이탈하면 손절하면 됩니다. 재료를 보면 에이럭스 북미 시장 겨냥 드론 라인업 본격 확대하고 있습니다. 2022년도에 제품을 출시하고 2년 만에 500만 달러 수출 계약을 했습니다. 29년까지는 2천만 달러 목표를 하고 있는데 이 에이럭스는 드론에 직접 개발한 FC가 장착된 드론을 뇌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FC가 드론의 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획기적으로 개발을 해서 지금 유럽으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개발을 해서 지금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드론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드론의 뇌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내 유일 드론 뇌 FC 생산하는 에이럭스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럭스는 어떻게 보면 세계적인 기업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콤을 보면 코콤이 기술력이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자폭드론 실전 배치 임박, 유일하게 안티드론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코콤이. 그래서 이 코콤은 앞으로 성장이 좋습니다. 그리고 차트도 세력들 들어와 있고 21선 돌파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장주인데도 불구하고 재무도 좋습니다. 재무가 영업이익을 내고 있고 지금 매출액도 늘어나고 있고 유보율이 1300입니다. 이걸 보면 재무도 탄탄하고 기술력 보유하고 있고 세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콤은 앞으로 눌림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세력들이 장난은 칠 수 있는데 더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에이럭스는 신규 종목인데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50억, 올해는 83억, 그리고 유보율이 1100입니다. 이렇게 성장주가 우량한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런데 성장주이면서도 회사가 우량한 편입니다. 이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고 여기 위에 있는 종목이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종목들도 상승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 두 종목을 집중해서 20일선, 5일선 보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